어, 뭐야? 저 삼 리터 주유했는데 기름이 안 나오고 그냥 주유가 끝났거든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힘의길입니다. 아, 오늘은 지인분에게 어, 좀 귤을 좀 보내드리려고 어, 잠깐 외출을 해야 되는데 루키아가 바빠가지고 오늘은 혼자 나가고요. 루키아가 갔다 오면서 파 사오라 그래가지고 파도 좀 사오고 갈까요? 어우, 바람. 여기가 저희가 저번에 그 유튜브 보시면 저희 귤 체험하러 온 데 기억나시죠? 여기가 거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인분에게 귤을 좀 보내드리려고 제가 가서 귤 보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파 사러 가야 됩니다. 파 사러. 파를 사러 왔습니다, 여러분. 파를 사야 되기 때문에.
주유소가 있었네?
정전기 방지 탭에 손을 댄 후 사용해 주십시오. 주유할 유종을 선택하십시오. 주유하실 금액을 선택해 주십시오. 주유하실 금액을 선택해 주십시오. 휘발유를 선택하셨습니다. 유종을 확인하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아이씨 카드를 그림과 같이 넣어주십시오. 카드를 승인 중입니다. 주유가 끝날 때까지 아이씨 카드를 뽑지 말아 주십시오. 자동차의 연료주입구 캡을 열고 노란색 노즐을 들어 차량의 주입구에 꽂고 주유 중입니다. 연료 주입구 캡을 닫아주십시오. 잠 영수증을 받아주십시오. 아이씨 카드를 뽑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어, 뭐야? 저 삼 리터 주유했는데 기름이 안 나오고 그냥 주유가 끝났거든요?
어디?
이거 주유할 거예요? 영수증은 있고 삼 리터 주유 누르고 했는데, 음.
수가 어, 취소됐잖아, 삼촌.
어? 취소해요?
응.
왜?
취소, 취소.
아, 아, 네.
이거 다시 해.
다시 해볼게요.
주유할 주유하실 주유하실 금액
이거 잠깐만 신용카드, 다 삼
네.
주유하실 금액 휘발 아이씨 카드를 그림과 같이 넣어주십시오.
그리고 이것을 혹시 하다가 이렇게 놓치면, 예, 예, 예.
어? 아, 이게, 이게 움직이면? 아,
카드를 승인 중입니다.
삼촌이 혹시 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주유가 끝날 때까지 아이씨
아, 그랬나봐요.
예, 이렇게 하면
예.
카드를 뽑지 말아 주십시오.
그냥 마이너스 돼버려.
아,
주유 중입니다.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예, 아니에요.
노즐을 노즐 걸이에 걸고
감사합니다. 어렵네.
아이고, 일로 가면 안 되는데. 아들, 아들 아빠 기다렸어? 들어가, 풍. 아, 아, 풍 선생님 비켜주세요. 다 했다. 잘 다녀왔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다음에 더 엄청난 미션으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